무대륙은 전 세계적으로 다수의 사람들이 환상 속에서 존재한다고 믿는 신비로운 대륙이다. 이 대륙은 고대 지도왕의 기록에서 간혹 언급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지는 여전히 미확인 상태다. 일부 이론에 따르면 무대륙은 대서양이나 태평양 깊숙한 곳에 잠겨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 현대 과학기술을 통해 무대륙에 대한 탐사가 일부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다. 이러한 미스터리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다양한 문학작품과 영화의 소재로 자주 사용되곤 한다. 무대륙의 실제 존재 여부는 여전히 인류가 풀어야 할 중요한 숙제 중 하나이다.
무대륙이 존재했다는 명백한 증거. 무대륙은 기원전 칠만 년경에 남태평양에 존재했다고 이야기되는 가상의 대륙이죠. 서쪽으로는 일본의 요나구니 섬에서부터 동쪽으로는 칠레의 이스터섬까지 이어져 있으며 오늘날의 하와이 제도도 원래 무대륙 일부로 무대륙 최북단에 해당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또한 남쪽으로는 뉴질랜드 북쪽 해안과 인접해 있는 엄청난 규모의 대륙이지요. 무대륙에는 열 개가 넘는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약 육천사백만 명의 인구가 군데군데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인류 역사상 최초의 문명을 이룩한 광활한 무대륙에는 오직 하나의 정부, 하나의 왕실이 있었다고 하죠. 또한 무대륙의 사람들은 머리색, 피부색, 눈의 색은 제각기 달랐지만 각 민족 간에 차별은 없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안타깝게도 멸망하게 된 이유는 화산 폭발과 지진으로 무대륙이 완전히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 버렸기 때문이죠. 비씨 십일에서 십이 세기경의 무대륙 사람들은 대부분 죽었지만 그 후손의 일부가 중국, 러시아, 몽골 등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오늘날까지 살아가고 있다고 전해진대요. 무대륙이 무조건 허구라고 단정 짓지 못하는 이유가 인도의 힌두교 사원에서 입수한 두 개의 점토판 때문이지요. 이 점토판에는 난생 처음 보는 이상한 도형과 기호 같은 것이 빽빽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것을 해석한 고승이 무에서 보내진 것이라고 증언하면서 세계가 발칵 뒤집히게 되지요.
그뿐만 아니라 일만여 년이라는 세월에 부식된 다른 점토판도 발견했는데요. 그 점토판에도 무대륙의 건국에 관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어 무대륙은 영국의 예비역 대령인 제임스 처치워드에게 쓰여진 가상의 잃어버린 무대륙이 아닌 실존했던 대륙으로 이젠 굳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평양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던 거대한 무대륙의 끝자락에 존재했던 포나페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비록 오늘날 작은 섬으로 불리지만 과거 찬란했던 무대륙의 역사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위대한 수상 건축물들을 통해서 말이죠. 오늘날 포나페는 인구 약 삼만이 살고 있으며 서태평양의 캐롤라인 제도 동부에 있으며 괌섬으로부터 남동쪽 방향으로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작은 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십육 세기경 유럽인들이 처음 이곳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수많은 비밀을 감추고 있던 미지의 섬이었죠. 특히 폰페이 섬으로 불리기도 하는 포나페에는 면적이 삼백삼십오 평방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작은 원형 섬이지만 이곳에는 믿을 수 없는 수상 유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수상 건축물은 약 여든 개의 건축물로서 십삼에서 십오 세기에 번영한 오세아니아 최대의 거석 유적이라고 평가받고 있으며 오늘날 난마돌 유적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유감스럽게도 섬에는 문자가 없고 단지 구두로만 역사가 전해질 뿐이어서 난마돌에 대한 정확한 진상은 밝혀지지 않은 채 오늘날 불명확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때 포나페가 과거 잃어버린 무대륙의 흔적이라는 설이 나돌았고 수많은 학자들은 이곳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안간힘을 썼죠. 그러나 수수께끼는 좀처럼 풀리지 않았지요. 산호섬 위에 세워진 인공섬으로 사용된 돌만 사십여만 톤에 달하고 심지어 폰페이에서 나지 않는 돌들이 즐비했으니까요.
이 때문에 학자들은 이 돌들이 어디서 가져온 것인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죠. 또 왜 바다 한가운데 수도를 세웠는지 그 미스터리를 밝혀내기 위해 안간 힘을 썼지만 지금까지 밝혀진 진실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학자들은 몇 차례에 걸친 발굴 조사와 민화 등을 통해 폰페이 섬의 역사에 대해 하나의 가설을 세우게 되는데요. 들의 건설은 서기 오백 년 전후부터 시작되었고 이러한 건설 사업은 천오백 년대까지 계속되어 천 년 이상의 세월에 걸쳐 완성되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 역시 추측일 뿐이어서 서기 천 년 이전의 역사에 대해서는 자세한 것을 알 수 없다는 것이 학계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고대 유적 난마돌에 대해서 가장 놀랐던 이유는 바로 이 유적이 산호초 위에 건설되었기 때문이죠. 왜 멀쩡한 본섬을 놔두고 일부러 산호초 위에 인공섬을 건설해 수많은 돌들을 쌓아 올려 이런 건축물을 만들었는지 이해가 되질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난마돌의 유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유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난 다우스 섬의 유적은 그 높이가 팔 미터에 이를 정도였으니까요. 다만 난마돌 유적의 신전과 묘가 세워졌고 왕의 묘가 있는 섬을 둘러싼 섬에는 사제들이 거주했을 것으로 추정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수평으로 몇 단씩 쌓아 올린 길이 약 이십 미터, 높이 약 일에서 이 미터에 이르는 플랫폼 모양의 석실에서 조개 도끼, 조개 화폐, 조개 껍질로 만든 낚싯바늘과 사람뼈, 고래뼈, 쇳조각 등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에서 천육백 년경 이 지역을 통치했던 사후 델레우르 왕이 아흔두 개의 크고 작은 인공섬에 왕의 주거지를 만들고 신전과 사제의 묘, 손님용 거주지 등 각기 고유한 목적으로 인공섬을 만들어 사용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이어졌는데요.
왕조가 번창하면서 기존에 있던 난마돌이 역시 계속 확장되고 새롭게 만들어졌을 것이라고 보고 있지요. 하지만 왕조의 몰락과 함께 천칠백 년 이후 난마돌 유적이 그대로 방치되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일부 학자들은 산호초 위 인공섬과 난마돌 유적의 시작이 사후 델레우르 왕가에서 시작되었다고 보지는 않는다는 것이지요. 비씨 십일에서 십이 세기경 무대륙이 엄청난 지진과 함께 침몰하면서 당시 물 위로 솟아올랐던 포나페나 섬에 무대륙의 일부 생존자들이 안착했고, 이곳에서 고대 기술을 이용해 화산 폭발로 만들어진 현무암 등을 가져다가 산호초 위에 대규모 인공섬을 건축해 살았을 것이라는 추측이 설득력을 얻고 있으니까요. 이후 권력자들이 나타나면서 난마돌은 일반인이 거주할 수 없는 신성한 지역으로 바뀌었고, 추가적으로 건설되면서 그 특성도 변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산호초 위에 떠있는 인공섬과 폰페이 섬의 난마돌은 태평양에 존재했던 무대륙의 비밀을 간직한 채 인간이 쉽게 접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